한다 밖으로.
윷놀이 챌린지 생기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어? 아유 바보야. 어? 아유 바보야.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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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션. 디비 디비 딥 디비 디비 딥 디비 디비 딥 디비 디비 딥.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무효하고 다시 하자. 이거 무효하고 다시 하자. 아 나 이거 룰을 아니 근데 룰을 시켜드릴게.
아 해찬 children?
어 거기 우리 아버지.
나 노래 한번 불러줘. 나 노래 한번 불러줘.
구호 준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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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쌍쌍바. 우리 쌍쌍바. 오. 아, 왜 안 하는데?
타임 놓쳤어.
십 층 하면 정우가 하면 될 것 같아. 너 숙소 지키고 있잖아.
내가 물론 십 층 강아지긴 한데 유타가 있어야만 강아지야.
어, 어.
유타도 그 자리에 있어줘. 항상 always.
알았어, 알았어.
아 예쁘네요. 오늘도 역시나 예쁘네. 아 예쁘네요. 오늘도 역시나 예쁘네.
모자라서 두 개의 수건을 합쳐서 빰빰빰빰
했는데 손목이 나갔어.
그리고 나서 내가 든 생각이 뭐냐면
아 진짜 이 풍선은 안 터진다.
아! 생각하는 마크가 아! 생각하는 마크가 아, 뭔 갑자기 종이의 집이야.
뭐해? 뭐해?
아, 안 된다고 이거.
뭐해?
안 돼, 지금.
뭐해 지금?
안 돼, 지금.
어?
나 지금 이거.
지금 뭐해?
정우 형이랑 태일이랑 지금 충분히 행복한 거.
맞아 맞아.
알아.
안 해, 안 해, 안 해.
전혀 행복하지 않아.
어, 다음에 같이 할래? 다음에 또 같이 할래?
어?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저희는
네, 문지르면은 이렇게 찢어지거든요.
뜯는 또 스킬이 있잖아요. 오.
쇼타로 쇼타로 쇼타로.
네.
어. 봐봐요.
네.
어, 정우 뭐야?
가자 베이비.
표현해보자. 어, 想对시즈니说的话呢，有 sense 的这样的表，这是最后一道题了，마지막 문제예요。
아, 더 하고 싶은데. 음, 질문 재밌어.
오삼공. 잠깐만.
아, 지금 벗겨워.
아니, 안 베꼈어. 아, 들리지도 않았어. 우리 아까 그거 했잖아.
벗겨워요.
네.
자, 첫 번째 멤버.
자, 다시 돌아온 요정계의 최강자. 제가 지어준 별명이죠. 제우스 정우.
자, 요정. 네, 아주 좋아요. 네, 엉덩이 흔들고 있어요.
아,
네, 골반도 흔들고 있어요. 네, 더, 더 놀아주세요. 더 놀아주세요.
아, 이거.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두 번째.
두 번째. 두 치, 세 치, 네 치 다 써. 그 다음에 거기 안에다가 일, 이, 삼, 사를 넣자.
치, 세 치, 다른 부분은
네, 다른 부분은 그리고 상, 그리고 상, 지읒, 아니 아니 작은 아.
라이언.
대표?
라이언.
상.
라이언.
We wish you well.
Well,
be, be, 어, in the morning.
in
밑으로 내, 밑으로 내리고
C, 어, lion,
a lion my
이해찬
앙. 앙.
어, 그래.
앙.
철로 안 하네.
앙.
앙.
잉.
잉.
형, 나 귀여워.
귀여워?
전혀.
그건 애교가 아니야, 천러야.
그건 애교가 아니야, 천러야.
보여줘 한번. 앙, 잉으로 보여줘.
그럼 뭐가 애교야?
아, 이, 우, 아, 이, 우.
그렇지, 그렇지. 야, 그거지.
이게, 이게 애교란다.
응원하는 응원단 바로 윈윈 사랑단 먼저 모시겠습니다.
자,
아, 윈윈 형, 아, 윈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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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자, 자.
여기 소파에 네 명 앉고요. 윈윈 형 가운데. <laughs> 윈윈 형 가운데. <laughs> 윈윈 형 가운데. <laughs>